안녕하십니까, 중복투자 CAMP 스콜입니다. 내일 백패킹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장비들을 세팅해 봤는데요. 제가 장비 소개 영상을 지속적으로 촬영하다가 계속 장비들이 중복되기도 하고 새로운 장비들이 없어서 최근에는 찍지 않았었는데, 오늘은 좀 중요한 장비가 추가가 되어서 오랜만에 장비 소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저도 이 장비를 처음 써보는 거라서 굉장히 좀 어떨지 기대가 되는데요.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빅4부터 말씀을 드리면, 장비들 구성을 봤을 때 배낭을 좀 고민하다가 노스페이스의 밴시 50리터 배낭을 챙기기로 했고요. 침낭도 고민을 했는데 원래는 제가 퀼트를 많이 사용하다가 이 장비를 처음 써보는 거라서 아무래도 조금 보수적인 장비를 쓰는 게 좋겠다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랩의 뉴트리노 400 침낭을 챙겨 가도록 하고요. 침낭 파우치는 기본 파우치 대신에 씨투써밋사의 이벤트 compression bag인가? 이름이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요거 압축색을 가지고 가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sleeping pad는 마찬가지로 씨투써밋의 Ultralight Insulated Women's 모델을 가지고 가겠습니다. 그 다음 빅4 중에서 텐트를 이번에는 씨투써밋의 울트라라이트 해먹, 이것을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지난번에 제가 넷플릭스 세일할 때 한번 사봤는데요. 사실 해먹이라는 게 좀 도전하기가 겁이 나더라고요. 뭐 처음 써보기도 하고 언제 써보지 언제 써보지 하다가 친구랑 같이 가게 되어서 한번 도전해보자 싶어서 이번에 가지고 갑니다. 그 다음에 해먹만 있으면은 벌레나 이런 것들이 들이닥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씨투써밋 bug net 이것도 같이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제가 살펴보니까 해먹 캠핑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타프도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예전에 사둔 랩 실타프 2 이것도 같이 가지고 가고요. 파우치 안에는 피칭할 때 필요한 이런 string이랑 팩 이렇게 파우치에 담아서 챙겨가겠습니다. 그 다음 해먹을 처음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걱정이 있더라고요. 해먹에서 자기가 힘들면 어떡하지? 그런 생각이 들어서 RI 텐트의 쉘트를 한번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. 요거는 비상용으로 도저히 해먹에서 잘 수 없겠다 싶으면은 얘를 피칭을 하고, 또 벌레는 얘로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, 그런 마음으로 얘를 챙겨 갑니다. 그 다음 친구랑 같이 가기 때문에 좀 테이블을 제가 원래 미니멀 캠핑용으로 구입을 했던 울트라 테이블 T5 얘를 챙겨 가고요. 그다음에 좀 조명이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조명을 달만한 pile driver, 이건 다이소에서 구입을 했고요. 이것도 가지고 갑니다. 그 다음에 chair도 이번에 챙겨 가려고 라세라이트 chair를 챙겼고요. 해먹에서 사용하다 보면 뭐 돗자리가 필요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여기 그라운드 시트 같은 그런 돗자리를 하나 챙겨가고요. 네, 이쪽에는 음식과 관련된 장비인데요. MSR 티타늄 머그컵이랑 소주잔으로 사용할 시에라컵 이렇게 챙겨갈 것 같고요. 씨투써밋 롱스푼이랑 스노우라인의 티타늄 젓가락 이렇게 챙겨가겠습니다. 메인 음식은 내일 박지로 가면서 구입을 할 예정이고요. 이건 예전에 뭐 선물 같은 걸로 들어왔는데 이게 유통기한이 다 돼가지고 굉장히 무겁지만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하나 가지고 가고요. 아침으로 먹을 육개장과 저녁에 먹을 하덴쿡 미역국. 내일은 마트를 들려서 치킨이나 아니면 족발이나 뭐 그렇게 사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 백패킹에서 보온병을 안 챙겨 갔더라고요. 그래서 보온병을 이번엔 챙겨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만만하게 사용하는 3M 코팅 장갑, 응급 약품 파우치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전자장비들이 있는데요. 이번엔 친구랑 같이 가기도 하고 촬영도 좀 생각하고 있고 해서 조명을 좀 많이 챙겨갑니다. 그 다음에 얘랑 얘랑은 메인 조명이고요. 헤드랜턴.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이름이 있었는데 알리마? 네, 알리마 랜턴도 하나 챙겨갑니다. 얘는 파일 드라이버에 걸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는 고프로 SD 카드를 꼭 넣어서 가지고 가고요. 파우치 안에는 보조 배터리랑 충전선, 거버에 멀티툴 하나 챙겨가고요. 백패킹용 온도계, 베개, 마이크를 버닝칸 파우치에 담아 가려고 합니다. 그 다음 보호는 몽벨의 플라즈마 파카, 이 정도면은 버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이렇게 좀 사골이긴 한데 장비 소개를 마쳐봤고요. 제가 집 근처에서 해먹을 피칭하는 법을 조금 연습을 해봤는데요. 실전에서 어떨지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별일은 없겠죠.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마쳤고요. 지금부터는 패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빠뜨린 게 있는데 이 보냉백에 좀 차가운 종류들은 넣어갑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패킹을 해봤는데요. 지금 짐을 100% 챙긴 게 아니라서 조금 각이 이상하긴 합니다만 음식을 조금 넉넉하게 챙길 거라서 아마 이 정도면은 여유있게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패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해먹 캠핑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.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